자, 우리는 이제 어디로 갈 것인가? 호잇! 으아. 일단 저쪽에 다리 보이니 달로, 저쪽 달로 갈까요, 여러분? 와! 풍덩. 어? 춤춘다. <laughs> 마리오 춤춰요. <laughs> 귀엽다. 저 달을 어떻게 먹나가 중요한 게 아니고 돈. 그것은 나를 움직이게 만드는 원동력이지. 악. 게임 소리가 작아요? 어... 잠깐만요. 지금 괜찮으세요? 괜찮으실까요? 돈이 최고얌. 아, 이 노래가 작은 것 같은데요? 어? 이 노래가 작은 것 같지 않아요, 그럼? 라디오가? 또 어디로 가야 하나? 위! 슝. 아야. 어? 오홍. 어, 잠깐만. 게임 소리는 계속 똑같았거든요? 그런데도 작으셨나요? 이야! 아! 훗. 여기서 뭐해? 아, 노래 잘한다잉. 아, 악기 잘한다. 좀 더 높아도 될 것 같다고요? 일단 게임 소리들은 웬만하면 최대긴 하, 최대긴 한데. 아, 아까워!
일단 시장님을 만나러 가는 걸로. 아, 놓칠 수 없지. 시장님! 너무 늦게 왔죠? <laughs> 고마워요. 도시가 예전 모습으로 많이 되찾았어요. 이럴 때야말로 전통 페스티벌을 개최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네 명의 뮤지션을 찾고 있어요. 페스티벌에 필요한 뮤지션이 도시 어딘가에 있을 텐데. 저기 뒤에 하나 보이는데? 저 뒤에 어, 언제 저런 분이 있었죠? <laughs> 언제 저런 분이 있었죠? 일부러 들은 건 아니지만 두 명의 얘기가 들렸어요. 오랜만에 열리는 페스티벌이니까 모두가 기대가 클 거예요. 저도 물론 기꺼이 참여하죠. 아! 이런 식이군요. 우와호! 띠링. 아하. 어, 우와. 고마워요. 뮤지션을 섭외해주셨군요. 페스티벌을 열려면 앞으로 세 명이 더 필요해요. 적임자를 찾아서 말을 걸어주세요. 어허. 오케이. 가자. 아까 우린 두 명의 사람을 봤어요. 그쵸? 어? 모자, 이 사람 모자가 이상해. 헉! 어? 잠깐만! 뭐야? 아니. 뭐지? 타임 여행, 타임 슬, 타임 슬립인가? 타임 슬립인 건가? 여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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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런 게 있었네. 어허, 살려줘요. 시간이 없다고. 회차장인가? 그런 건가? 말을 해라. 아. 뿌샷. 아니. 뿌샷. 오우. 이런 거요. 저런 거요. 이런 거요. 저런 거. 아하. 이런 게 골치 아픈데? 위히. 어우, 오래된 차는 점프가 안 되네. 어찌합니까? 어떻게 하나요? 오! 동료를 죽였어!
도, 도, 동료를 죽였어. 오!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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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연결해주는 돈길이라니 아주 좋은데? 여러분, 도, 부자 되세요. 돈길만 걸으십시오. 어? 이거 먹을 수 있어? 어허, 먹을 수 있고. 다시 돌아갈 수 있니? 돌아갈 수 있구나. 오, 머리 위로 방금 뭔가가 지나갔어. 음. 이런 건 부셔줘야 될 것 같아, 막. 부시고 싶어, 막. 부시고 싶어요. 부시고 싶어. 앙냥냥. 아, 아, 아니. 앙냥냥냥. 냥냥냥냥. 아야, 아프다고, 이놈아. 여기 중요한 게 있어. 아니, 중요한 게 아니었잖아. 가자, 가자. 영차, 영차. 죽였. 죽였, 죽였. 부셔, 부셔. 부셔, 부시라고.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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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캬하. 어, 돈길. 야하하하하하. 난 부셔. 다 부셔. 다 부시는 거야. 어, 여기까지 왔고요. 그 다음 뭐 해야 되나요? 이게 다야? 뭘 해야 되는 건지 알려줘야지. 떨어졌고, 떨어졌고. 다시 돌아봐야 되는 거야? 차 맞추기? 폐차시키기인가? 폐차? 폐차? 폐차시켜서 뭐가 달라지는데?
에잉? 길을 잃었다. 어딜 가야 하나. <laughs> 열두 개로 갈린 조각난 골목길. 저건가? 아야! 아닌데? 처음부터 되돌아와 버렸네. 뭐 할까? 뭐냐고. 하늘? 뭐지? 어, 길 잃었네, 진심. 진심 길을 잃어버렸다. 이 택시는 왠지 다시 돌아가는 것 같고. 뭐가 없네? 진심 길을 잃었는데요, 우리? 어떡하지? 안 돼! 벌써부터 길을 헤매다니. 이건 무언가 잘못되었다. 그런 의미로 일단 탑승. 여러분, 뭐가 문제일까요? 나 괜히 여기 들어온 거야, 그럼? 다시 차근히. 우리 한번 차근히 해봅시다. 오오! 안 죽었구나. 뭐가 문제지? 여러분도 혹시 달 조각을... 저기 있네. 치, 바보 아니야, 나? 등장 밑이 어둡다더니만. 이럴 수가. 나갈랭. 머리 아파. 하도 빙글빙글 다녔더니 머리가 너무 아프군요.
어, 머리 아파. 어, 머리 아파. 아, 우리 뭐 하고 있던 <laughs> 도중이었죠? 어. 아, 머리 어지러 죽을 것 같아. 쓰리디 게임의 한계다, 이게. 아저씨! 당신, 어! 우리 씨앗이 자랐어. 얏! 피었다! 화상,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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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발음도 꼬이네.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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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죠? 제 팬은 아니, 아닌고 볼일이에요? 페스티벌이라니 오랜만에 가슴이 뛰는군요. 시장 주최면 보수도 넉넉할 테고. 아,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갈까요? 예! 기타리스트 참가! 휴. 으, 눈 아파. 아하, 여기 그래도 지점을 알려주네. 아까 전에 그러면 높은 곳으로 올라가 봐야 되나? 아까 제가 가려다가 못 간 곳이 있었죠? 못 먹은 게 있어. 아니! 올라가자. 모를 때는 높은 곳을 찾아가면 좋다고 했었어. 위히! 예! 누군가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요. 아씨, 진짜. 난 왜 이렇게 게임을 못하는 거니? 아까 저기 어디 저긴데 저길 어떻게 가지? <gasps> 제발.
어우, 어림없는 볼이었네. 바이크 주차장을 열었어요? 바이크 가져와야 된다는 거야? 깨알깨알 같이 먹어대네. 어, 전기선이 있네. 그렇다면? 아하, 여기 가까운 데 있었네. 폴린 시장님은 제 롤모델이에요. 그래서 같은 모자를 쓰고 다녀요. 그렇구나. 이 변태 아니야? <laughs> 이상, 이상해. 저거 뭐 귀엽대. 기타 아저씨, 베이스 아저씨인가? 왜 그러시죠? 행동이 항상 빠르시죠? 전 언제나 준비된 사람입니다. 예이! 베이스 같은데 저 사람? 아, 베이시스트 맞네. 아, 한 사람! 그래서 어디냐고. 아하. 아까 내가 가려다 못 간 곳이지? 어허, 유후. 오케이. 여기서 보일까요? 저기 같은데? 저기 갔고? 아, 저기 있다. 저, 저기는 금방 가겠지? 잘못 왔다. 쿵. 찾았어. 찾았다고. 내가 찾았다고. 가자. 일부러 여기까지 찾아오시다니 무슨 일이죠? 음, 시장님이 그렇군. 알겠습니다. 초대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페스티벌에 참가하겠습니다. 예!
가자. 웨후! 트럼피터라 그러는구나. 예! <laughs> 고마워요. 드디어 뮤지, 드디어 뮤지션이 모두 모였어요. 그런데 뜻밖의 문제가 지하 발전소가 멈춘 것 같아요. 이대로는 페스티벌을 개최할 수 없어요. 그, 그, 그래서 뭘 하라는 거죠? <laughs> 아직 안 끝났다 이거야. <laughs> 저기 하나 보이네. 유후! 어, 얘는 꽤 무거운데? 오, 얘는 꽤 무거웠어, 메노리. 어? 발전소. 아까 발전소에 문제가 있다고 했었죠? 쥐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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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맞아? 이걸 맞아? 난 바본가? 멍청인가? 바본가? 멍청인가? 왜 나는 못하는 거지? 난 너무 자만했던 게 아닐까? 그런 게 아닐까? 그랬구나. 난 자만을 했던 것인가? 크흠. 나대지 말고 조용히 가자. 냐하. 아니! 아, 진짜. 키 너무 어려운 거 아니냐고. 이러면 내가 자꾸 자꾸 실패를 하면은 말수가 없어진다고. 그럼 그러면 안 된다고. 라하, 어서오세요. 아, 저기, 저게 있었구나. 저건 먹어야지. 야! 오케이. 우와, 이 유충들!
여러분, 약간 악몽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전 여기서 할 수 있을까요? 아, 일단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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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니었어. <laughs> 아, 저거 타이밍이 너무 어렵단 말이야. 천천히. 휴. 어! 할 수 있다! 오후. 오케이, 피했고. 아. 아! 아, 말도 안 돼, 씨. 아니. <laughs> 아니, 왜 그걸 부딪히니, 마리오야. <laughs> 아, 왜 그걸 부딪히냐고. 아이고, 진짜 아까, 아까워 죽겠네. 으. 아, 안 돼. 막 하기 시작했다. 막 하기 시작했다. 이러면 안 돼. 막 하기 시작하면 안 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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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잠깐만요. 여러분, 난 봐버렸어. 어떡해요? 윗길을 봐버렸어요. 큰일 났어. <laughs> 왜 여기에 저장이 없냐고. 윗길을 봐버렸어요, 전. 큰일 났어. 몇 번 더 죽을 것 같아. <laughs> 여기. 올라가자.
와, 이걸 먹기 위함이었어. <gasps> 아, 나 점프키 눌렸는데. 아, 다시 왔다. 여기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서 아휴, 이 쉬운 걸 왜 이렇게 죽어? 어! 시, 시, 시장님 언제 오셨어요? 아무래도 발전소가 수상해서 저도 와봤어요. 이런 곳까지 몬스터의 손길이 뻗어있을 줄이야. 그렇군. 오, 내 모자를 먹었어. 애 죽이고 죽이고. 어, 됐다. 이런 애들은 쉽지. 냠냠. 발전소 문제 해결. 휴. 이제 끝인 건가? 끝인 건가? 그 다음 뭘 하면 되나요? 스위치를 눌러보세요. 으흠. 움직일 거예요. 헉! 오! 스위치 on. 어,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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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움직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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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파워문 미친. 뭐야? 정말 고마워요. 발전소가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드디어, 드디어 페스티벌을 열 수 있게 됐어요. 바로 시작할까요? 그렇지! 흔치 않은 기회인데 페스티벌 참가해보는 거 어때요? 어허.